아, 빨리 무서워. 캐리. <laughs> 롤 너무 재밌어. 아! 아, 이러면 내가 족같아. 아, 네가 뭘 알아. 리신 들어와서 카정하면 어떡하려고. 어? 말 대꾸 하지 마! 뭐 다 알아? 어? 아니 뭐 씨발 맵핵도 아니고. 그러면 그렇다고 하는 거지 뭘. 뭐라 나랑 말싸움 하자는 거야 뭐야? 뭐냐 이거?
저거 케넨이야.
나도 알아! 아 씨발.
기약해달라고요, 발.
얌전하게 놀아볼.
해! 해! 싸우고 있잖아요. 아. 없는데 피의식 뭐야? 아! 피가 막 다 먹지 마. 한번 먹을 때마다 보상 박을 거니까. 또 진짜.
강형욱도 지환이 배변훈련은 포기할 듯 크크.
그만해 지금. 존나 멘탈 존나 깨졌어 지금. 아,
하나 둘 셋 지환 지은 니은 어려움.
진짜로 존나 공감되네 진짜. 진짜 원딜 가능성 존나 풍부한 거 봐, 씨. 원크로 지렸다 진짜로. <laughs> 아, 조울증인가봐 씨발 어떡해.
오빠 천의 이빨.
나갔었을 듯 아조땠다 괴물쥐 베인이네 하고.
야, 원래 원딜 차이 이런 거는 이기고서 하는 거 아니야. 할 줄 모르는 거야. 지고서 똥 싸고, 똥 싼데 버스 타고서 그때 하는 거야.
괴물쥐 몸에서 나가 데프트.
그때 해야 존나 찰져. 이기고서 하면 뭐해. 상대도 다 아는데. 우리 팀도 알고.
지환아, 하루만 널 갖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?
아, 1,000원 고맙습니다. 똥 싸고 버스 타고서 뭐뭐 차이, 뭐뭐 차이, 뭐뭐 차이 하면은 oh shit. 근데 또 좋은 상황이 있어요. 상대가 픽창에 그 그래프 창에서 결과창에서 그 걔랑 싸우고 있어.
라인전 지려고 이기면 하는 거지.
팀이랑 싸우고 있다. 그 사이에 비집고 들어가서 원딜 차이. 이거 쳐주면 진짜 존나 좋아해 그냥. 존나 좋아해. 걔 근데 다음 판에 팀으로 만나면 좆대. 다치 해야 돼. 도망가야 돼. 아, 좋았다. 캐리. <laughs> 아, 롤 너무 재밌어! 씨발! 존나 하기 싫었는데 아까 5연패 할 때. 아, 씨발 좆같은 게임. 이거 씨발 질병이야 이거. 이거 게임 아니야! 빨리 규제해 빨리.
땜에 정신병 걸리지 싶다.
핑와 막타를 자꾸 왜 먹는 거야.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말대꾸하지 마! 넌 챔피언 때리면 돈 벌잖아. 왜 자꾸 말대꾸해. 아, 그 시참할게요. 닉네임 부르세요. 눈 구라지롱. <laughs>
지환이의 행복 칼바람 기대합니다. 흐흐.
하! 닉네임 치는 거 존나 귀여워. <laughs> 아우 쉣. 핑와 사람 또 내가 피드백 좀 해줘야겠네. 무조건 제 겁니다. 씨발 와든데? 아! 핑와 때렸어! 아! 아, 앵무새는 안 귀여워. 나 롤 지는데 옆에서 지랄하면 개빡칠 것 같아. 상상돼. 아, 존나 못해! 이러는데 옆에서 그거 배워가지고 나 게임 안 되는데 옆에서 존나 못해! 이 지랄하면 진짜 바로 치킨 만들 수도 있어. 나 어릴 때 컴퓨터 통제해가지고 학교 숙제도 못했어요. 저 때문에. 학교 오빠가 나 숙제해야 돼 이러면은 나가라고! 막 이래가지고 걔 PC방 가서 하고 그랬어 숙제도.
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걸 누가 맞아주냐고! 만화 좀 그만 줘, 제발.
아, 짜증 좀 그만 나라. 보는 내가 다 짜증나네. 재밌을라고 보는데 시청자 보는 뭐냐.
아! 아! 니가 이 새끼랑 라인전 해봐, 씨발. 짜증이 안 나게 생겼나. 보지마, 개새끼야, 그냥. 아유, 짜증도 못 나게, 씨발. 채팅도 지금 안 치고 있는데. 어? 다른 사람 같은 이미 만분 박았어요, 씨발.
아니 난 저격 때문에 못 올라간다니까. 어제 몰랭 1승 4패.
와, 대박, 대박, 대박! 다 죽여, 다 죽여, 섹스 다 죽여! Oh, shit!
야 장쥐환 그만 잘해 쿠쿠.
에이스!
사나움 신기하네 크크.
데프트 나와 바이퍼 나와.
진짜 개멋있네 장쥐환 크크.
가이사는 존나 못하니까 빠져있고, 너는 그냥 발톱에 때도 안 돼.
땡지환 장지환 찌 장지환 장지후이.
응, 이판 개발리. <laughs> 엄딜차이, 엄딜차이, 엄딜차이. 도망가! <laughs> 도망가! <laughs> 너무 맛있어. 단판 다시 하자고? 오줌 싸고 담배 피고 와야지. 기다리고 있어. 깨비. 아, 아깝다. 아, 뭐야 이건.
이번엔 진짜 금화 가려고 판수 2000 안 채워 리을이 응크크.
나이스! 좋아요. 이 승급 완료. <laughs> 기물미 캐리. 좋아요. 그냥 아무 말도 하면 좀 뻘쭘하잖아. 포우에 다일 50점으로 나온다고? 개소리 하지마. 어!
아, 뭐야! 왜? 아니, 왜? 아니, 왜? 아, 왜 이겼는데 강등을 당해, 씨발, 이런 병신 게임 어딨어?
와드가 없네. 그냥 정면에서 걸어야 될 것 같은데?
어, 다들 얘네는 두개 돌렸다.
일단 난 차면 죽는 거고.
아, 웨이브를 막아야 돼.
아니, 저런 미친놈.
근데 이거.
지환이 구한말에 태어났으면 코 크기 보고 강화도 폭파시킨 양놈들인 줄 알고 바로 관아에 끌려가서 멍석말이 당했을 듯 크크.
아, 천원 고맙습니다. 노잼.
아, 이발 퇴근하자마자.
어딨냐, 얘?
시락은 강해중 흐흐.
아. <gasps> 아니, 마랑님, 참. 너무 많이 주신다. 아니, 50만원 진짜. 아니, 50만원. 아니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이밀이. 아이고, 존나 예쁘다.
G코드 단가 진짜 100만원인가요?
아이고, 아, 저 G코드는 안 해요, 말왕님. 그러시면 안 돼요. 아. 아니, 50만원 진짜. 아이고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저 G코드는 폐지돼서, 아, 진짜.
지환아 소매 걷어붙이고 실합근 쥐커드 함가야겠다.
아, 저 진짜 이거 안 해요. 예, 진짜 G코드 바라고 오신 거면 제가 다시 환불해드릴 수 있어요.
리을이음 크크.
진짜는. 아, 그, G코드는 쬐끔, 네, 아. 아!
쏜 건 말왕님인데 이거 한 번 하면 너네들이 영상 만들어서 매일 곱창 낼 거니까 짜증나는 거지.
말왕님이니까 할게요. 다른 분이면 안 하는데.
리을이음 크크.
왜 쪽팔리게 지금이라도 켜고.
그거를 해야 가패치야. 어. 야, 이 개새끼야! 야, 뒤지고 싶나, 이씨. 선 넘지 마라. 네, 다음 호드. 아, 잠깐 눈치 보면서 따라다녀. 스토커야, 저거. 야, 나 LCK 때 저런 사람 있을 것 같아. 저 사람 봐봐. 저 몰래 숨어있어, 지금. 보여요? 아니, 왜 레벨 8 안 가? 아니, 씨.
숨어있네, 어? 야, 뭐해! 가라고! 왜 자꾸 따라와? 아! 가라고, 씨. 왜, <laughs> 아이, 씨. 멧돼지.